근데 오늘 감격 어린 내 진정 어린 이야기를 하나 하고 싶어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친구가 앞서 간다. 쫓아가야지 하고 향로봉을 부지런히 갔어요. 근데 향로봉 정상에 가도 친구는 안 보여. 와, 비봉까지 갔나 하고 비봉까지 또 쫓아갔어요.
향로봉까지 우리가 가야 되는 거야 원래.
근데 못 만난 거야. 근데 돌아올 때는 다리 힘이 다 빠지고 여기 걸어올 수가 없어.
야, 형이야, 네가 제대로 한 거야, 제대로 한 거야.
그래서 내가 뭔 말하고 싶냐면 먼 여행을 할 때 뭐 어떤 것이 가장 멀리 가는 방법이냐, 많은 답이 왔는데 초등학생 속에서 유독 친구와 가면 오래 갈 수 있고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그래 오늘 내가 그걸 뼈저리게 느낀 거야. 야, 이 친구가 가니까 내가 그러니까 갔지. 나 혼자 골랐다고 이게 갔겠냐고. 내려올 때 힘이 딱 빠져. 그래 올 때 있지. 이제 김밥 먹으면서 쉬면서 야, 친구가 좋긴 좋구나.
그러니까 한겸아, 우리가 향로봉이랑 비봉 다 했어요 아까.
친구가 좋긴 좋구나. 야, 친구를 위하여 내가 친구를 한번 건배 한번 하자. 친구를 위하여. 자, 모두 에브리바디 친구를 위하여. 아이, 고맙습니다.
야, 멋지다. 야, 그래도.
아, 오늘 친구 때문에
거기 추가해서 친구는 오래 만나고 오래될수록 좋다. 여자는 어릴수록 좋다. 가자고 이제는 검을수록 좋다.
졸라게. 너 진짜 홍석이한테 고맙다 그래야지. 거기서 내려와가지고 얘가 얼마나 고생했을까. 네가 그냥 웃을 일이 아니야.
홍석아, 미안하다.
아니, 하여튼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깨닫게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오늘 진짜로 이 친구 굉장한 걸 깨닫게 된 거야.
야, 근데 내가
아니, 그 지가 깨달은 거고 얘한테 미안한 건 미안한 거지.
그렇지. 미안한 건 미안한 거야.
야, 나는 이제
나는 있잖아, 막
어머니 얘기는 네가 우리가 드디어 왔다 이거지.
아이, 항상
성지지를 내가 그래서 내가 했다가 아니 뭐 달려 돌아가더니까 할아버지 달력 봤어요.
나 깨달았습니다. 야, 진짜 얘가 고생 무지하게 했어.
너 할아버지 제사 언제 거야?
옛날에 맞아, 해프닝이네. 맞아, 해프닝이야.
아, 놀래가지고. 왜냐면 지금 제일 무서운 게 치매잖아.
같이 산에 갔다 내려와가지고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게 오라 해서 옛날에 아버지 치매 검사는 받았는데 뭐
나는 네가 앞에 가고 민영이는 다음으로.
내가 너를 죽을 뻔한 난 그랬어.
한 50% 정도 과일 몇 개 보여주고 뭐 쓰라 그러면 여기 아버지가 그 7개 보여주면서 2개만 쓰면 되는데 뭐 해도 하고 수밖에 없다.
네가 전화가 하도 많이 오니까 내려간다 전화기로.
아주 웃긴다니까.
아, 대단하시다.
아, 대단하다. 그리고 왜냐면 이게
하루에도 집었는다.
아,
가치가 많은 예, 이제 술도 어느 정도 된 것 같고, 예, 목소리가 점점 이제 이렇게 높아지면서 분위기가 아주 무르익고, 예, 재밌는 분위기가 돼 갑니다.
세상이 되는 거야.
아, 친구들, 예, 분위기 어때? 재밌어? 어? 야, 이게 뭐 아주 좋은 것 같아. 어? 야, 이와 같이, 예, 이야기하는 친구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듣는 친구는 듣고, 술을 마시는 친구는 술을 따르고 마시고, 예, 우리 살아가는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입니다. 예, 아주 좋아요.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건 누구야? 어? 어? 대단령이. 야, 이건 탈출이야. 야, 이건 매일 해놓고도 안 돼.
나는 근데 왜 나훈아하고 남진하고 비교를 하나 모르겠어. 이게 비교도 안 되는 옛날에 그랬는데 그 당시에 비교도 세대에서 나와서 노래 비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쌍비교지 쌍비교지.
그게
이 하는데도 나 오늘 가는데 올라가기는 갔어.
지금 비교가 안 돼. 근데 그 당시에 나훈아는 그때 외국의 그 뭐야 가수
이렇게 힘이 딱 아이 새끼가 없는데.
데뷔를 안 했고 남진은 그때 엘비스 프레슬리를 데뷔했잖아.
아,
그래서 남진 할 때는 엘비스 프레슬리의 그 복장을 막 입어가지고 했잖아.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젊은이들이 비슷하고
나 물 찾으러 간다고 이제
나훈아가 갑이지.
둘이 급이 틀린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한 잔 하는데 10분 있다 가자고? 그러면 계속
그게 아니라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모여서 사진 한번 찍고, 왜냐면
얘가 찍어야 돼, 얘가.
단체 사진 안 찍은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한번 찍어야 되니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앉아, 이렇게
어디서 찍어? 그냥 자연스럽게.
아니.
유튜브에 찍어.
유튜브 찍고 있으니까
유튜브 올려야 돼. 우리 사진 아니고 유튜브 올려야 돼, 이거. 가게.
야, 다들 친구들, 자, 개인적으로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홈 한번 잡아봐라. 예. 쫙 카메라 돌아갈 때, 저, 이제부터 돌아간다. 예.
우리 저 산악.
그래, 저 소개해봐.
말 한마디 해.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니 자세 똑바로 해. 윤 대통령 얘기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지 말고 똑바로. 여기 올라가니까.
사랑합니다.
예, 또 친구 한번.
자, 감사합니다.
예. 자,
그 유호민 우리 저 회장님, 유호민 우리 사무장
회장님.
산행리더 손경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금 이게 우리 25한테 다 이렇게 박히는 거야. 쟤 없으면 나오겠다.
호민 한마디 해야지, 호민 한마디 해야지.
자, 정식이 한마디 하고.
아니 이거 우리 이걸 집행을 했잖아. 오늘 이렇게 모여가지고.
우리 친구들 너무 사랑합니다.
아니 이게 25에 7만한테 가는 거야 이게.
예, 사랑합니다. 예, 예.
이 오늘 얘기가 우리
<laughs>
제일 좋아.
어, 말이 좀 이상한 것 같지.
가! 가!
똑같이.
아, 이거 왜 술을 남기고 그래?
형이야.